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엘빈 건강티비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흑마늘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잘 안된다는 분도 막 구독자님이 있어요. 전에 제가 올렸는데 너무너무 쉬운데 어, 다시 한번 자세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다듬어서 물기를 말리면 하루 정도 놔두면 다 마르잖아요. 저렇게 하고 밥통에다가 넣, 넣으면 돼요. 일 킬로그램 정도 적은 거는 하면 되는데 큰 거가 있으면 한 이 킬로그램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적어요. 일 킬로그램는. 저렇게 갖고 보온 눌러 가지고 딱 하면 되는데요. 중간에 한 번씩 가스를 빼주면 더 좋다고 해요. 한 두세 번, 어, 열어주시면 좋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어, 대추를 넣어서 하면은, 어, 더욱더 영양 효과가 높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넣으시면, 어, 한 사, 오일 정도 후에 꺼내셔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미리 제가 다음에 제가 직접 만들 때 해서 하려다가 미리, 미리 팁을 알려드려요. 요렇게 해서 십사 일 만에 딱 열면 요렇게 돼요. 그래가지고 또 다시 이거를 안 쳤어요. 어저께. 그래서 다시 일 킬로그램씩, 이게 옛날에 쓰던 조그만 한 거거든요. 일 킬로그램밖에 안 돼요. 너무 가득 채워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숨을 쉴 수 있게 해줘야 되니까 저렇게 쫀득쫀득 제가, 어, 하루 정도 말리면, 음, 괜찮아요. 적당해요. 근데 더 쫀득쫀득하게 하려고 한 삼십 시간 좀, 좀 더 말렸어요. 그랬더니 아주 쫀득쫀득해요. 쫄깃쫄깃. 요거를 좋아해서 쫄깃쫄깃 하는 걸 좋아해서 하루 반 정도 말렸어요. 이렇게 보관해 놓으면 냉장고에 안 넣어도 실온에 놔둬도 절대 변질이 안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오래 익힐수록 알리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많이 나와서 이 항암 성분이 열 배 이상 증가를 하고요. 어, 마늘 요리할 때도 오래 익힐수록 좋으니까 처음부터 요리하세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딱 건조를 해서 쫀득쫀득한 것을 유리병에 담아 놓고 드시면 되는데요. 큰 거는 한 세 알 정도고, 어, 좀 적은 거는 네, 네 알, 다섯 알 정도 먹으면 돼요. 아침 저녁으로 드시면 좋고, 제가 간단하게 자세하게 여기다가 한, 한 면에다가 해놨으니까 딱 멈춰 놓고 참고하시고요. 어, 요거는, 어, 전에 이 년 전에 만들었던 건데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유리병 담아놓고 보관해 놓고 드시면 너무 좋으니까 한 밥통이 크면 이 킬로그램를 하면 더 좋은데 적어서 큰 거를 하시, 있는 분은 이 킬로그램 정도 하시면 좋아요. 요거는 흑마늘 차예요. 제가 흑마늘을 말려 가지고 푹 끓인 차예요. 요렇게 해서도 이제 드시면 좋고, 이거는 흑, 흑마늘 꿀, 아니 그냥 흰마늘 꿀청. 이걸 쪄가지고 찔수록 영양 효과가 좋다 그랬잖아요. 생마늘도 좋은데 그보다 극대화되니까 쪄가지고 갈아서 꿀하고 일 대일로 해서 저렇게 재워가지고 한 일주일 후에 한 스푼씩 이렇게 떠먹으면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정말 혈관이 건강해지고 몸을 건강하게 해주니까 이 마늘을 정말 꼭 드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혈관 질환은 소리 없는 살인자다, 무증상의 시한폭탄이다 할 정도로 혈관 질환이 무서운데 이 마늘을, 흑마늘을 드시면 어마어마하게 좋고요. 무증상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우리가 몸이 아픈 것을 느낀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건강한 것 같을 때 건강을 여러분들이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늘도 이렇게 가끔 부어서 이렇게 무쳐서 먹어도 참 맛있어요. 제가 이런 거 다 유튜브에 올렸거든요. 김정옥 쓰고 마늘청 하면 나오고, 김정옥 흑마늘 효능 하면 자세하게 나오고 하는데요. 여기 아래 더보기에도 들어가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늘 정말 싸잖아요. 수입 마늘도 괜찮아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맛있게 맛있게 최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건 흑마늘이에요. 흑마늘은 이 주일 지나야 드시니까 이렇게 마늘청도 만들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구독하시면 평생 건강을 보장합니다. 감사합니다.